자, 이제 다음 미션 해야겠죠? 그 전에 무기 만들 수 있는 거 있나 확인해 볼게요.
This is gonna make things better.
어, 업그레이드.
We're all grateful.
에탄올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구나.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뭐지? 작업대 레벨이 올랐죠? 이제 에임 달린 무기 낄 수 있는 거 아닌가? 만들어서. 에탄올 오백 개 필요하고요. Prosperity 여기, 아, 이 구역이 레벨 이가 돼야 된다는데 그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요. 약탈품 판매, 모두 거래, 그리고 한약 하고요. 아, 무기 무기. 네, 아, 여기 열렸죠, 무기. 여기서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만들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솔직히 지금 갖고 있는 걸로도 꽤 쓸모 있어서 일단 다음 미션으로 어디로 가야 되죠? 대장간 열었고요. 분위기 킬러 여기 가야 되죠? 빠른 이동 못하나? 빠른 이동하고 싶은데. 탐험 이 레벨 직접 가야겠네요. 문을 열어라! 하나, 팔, 샷건. 아, 라이플인가? 라이플. 차가 없나요? 차가 차고가 있는데 여기서 차를 뽑을 수 있나? 탈 것. 아, 이건 이게 필요한 거야? 기본적으로 있는 건가? 기본적인 거네요. 좋아요. 차 없이 뛰어갈 뻔. 자, 이동합시다. 타임. 상자를 봤다. 아, 이런 데도 하나씩 떨어져 있네요. 확인 잘해야겠다. 어허, 저건 뭐지?
해보자는 겐가. 어허, 해보자는 겐가. 톱니바퀴 삼십 개 네 간까지. 음, 그럼 수고하게. 난 다시 갈 길 갈게. 여기 점령하는 곳 같은데요? 와, 여기도 점령을 하고 가야겠구만. 음, 못 당기고요. 찍고 일 레벨이죠. 여기도 하나 있네요. 일 레벨인가? 있고요. 다 건물 쪽에 분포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저기. 여기도 있고요. 아, 어디 보자. 요 옆에도 있을 것 같은데. 있죠, 당연히. 웬만하면 활로 처리를 하는 게 깔끔할 것 같은데. 천천히 다가가 봅니다. 활 들고 잡았고요. 위에 있는 애가 본 것 같은데? 큰일 났다. 경보장치 깼고요. 왜 안 봤니? 잡고요. 어디야? 바로 옆에 뭐야 얘. 야, 위치가 안 보여. 머리를 보여라. 어, 총알 없다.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끝났죠? 아, 저거 잡은 걸 보고서 바로 걸리네. 몰랐어요? 걸릴 줄 몰랐는데? 저걸 그 상황에 금방 보고서 바로 들어온다고? 인공지능이 파크라이 다른 거 할 때랑 좀 다른데? 인식 범위가 너무 빠른데요? 아, 근데 총알 왜 이렇게 빨리 쓰지? 아, 라이플하고 스나하고 탄 같은 거 쓰는구나. 오케이, 그럼 확인. 같은 걸 쓰는 거구나. 어쩐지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왜 총알이 없나 했네. 라이플 쓰면 안 되겠는데 이거? 근처 한번 둘러볼게요. 아이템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없을 것 같은데? 어, 뭐 있다. 알림. 상자 있고요. 아, 머리카락. 뭐 없네요. 뭐지 이건? 영차 여기 하나 또 있고요. 음, 또 있을 것 같은데 없을라나? 일단 탄 채 먹고요. 여기 상자 있네. 킷. 라이플보다는 차라리 샷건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샷건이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스나하고 탄을 같이 쓸 줄은 몰랐네. 대충 다 턴 것 같죠?
Glad you're gonna help out, brother.
차 불러서 타고 갈게요. 자, 다시 이동합시다. 여기죠? 여기에 분명히 적이 있을 거예요.
Whenever you get to the train yard, have a look inside the freight cars. That's where the highwaymen stash the shit they've been taking from us.
왜 이렇게 많아?
That's where you'll find my gun.
안에도 있었는데, 그죠? 땅에 사람 안 보이고요. 칼 들고 천천히 뚫는 게 나을 것 같아요.
Ever since Mickey and Lou killed their pops, life's been a party twenty-four seven.
어이씨.
오케이. 약탈하고요. 자, 시체도 팔면 돈이 되냐? 돈. 오케이. 조용히 조용히 하나하나 처리합니다. 어, 맞네요.
Listen up. This is where we stash the good shit. So make sure you got eyes everywhere, and I mean everywhere.
올라가야겠죠 이거?
Patrol the area, keep the train cars locked.
오케이.
Hide the stuff.
아, 무기 죽기 싫은데?
Don't fuck this up. Don't forget to grab the materials. We'll need that stuff if we're gonna push back against the highwaymen.
샷건 버리고 이거 먹고 있을까요?
Those saws will cut through just about anything. And whatever they don't cut through, they'll bounce off of.
여기 확, 여기 이곳을 확보하라는 것 같죠?
Use metal surfaces to ricochet. That'll help you get the edge on anyone using cover.
여기 있던 다른 애들 위치가 안 보이는데?
Perfect against those shielded fuckers, too.
야, 어디 도망가. 정리하고 있죠, 천천히. 좋아, 임마. 얘네 말고 더 없을 텐데 이제. 제 기억상 다 잡았거든요? 아, 뭐야, 대 스컹크? 내 돈이 돼줘야겠다, 친구야.
오케이, 아이템 먹고요. 상자. 아, 부품 많다. 안되죠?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아이템 많네요. 어디로 가야 되지? 나가고요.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다. 회수했고요. 분홍색인 것 같은데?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음... 레펠 타고 가야 되나? 뭐 고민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지. 갈 수 있죠. 여기는 이렇게. 아, 내려가, 내려가.
I made my way out to the train yard.
다 먹었죠?
Come see me when you're done.
저쪽으로. 야, 나 너 구해주고 싶어. 잘가. 친구야, 잘가. 오케이, 돌아갑시다. 여기 앞까지 왔네요. 보급품 탐지? 보급품이다. 저 먹어야 된다. 먹습니다. 이거 먹습니다. 너한테 말 안 걸 거야. 이거 먹을 거야. 말 걸기 전에 저거부터 먹어야 돼요. 먹으러 오죠, 한 명? 아, 왜 안 맞아? 야, 나와.
야, 왜 안 맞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오케이. 시체 파밍도 하고요. 이 보급품을 먹으면은 엄청나게 많은 부품들을 얻을 수 있죠. 옴니 열, 와, 내관 두 개, 에탄올. 자, 이제 말 걸러 갑시다. 제 할 일은 끝났습니다. 말 걸러 가겠습니다. 예, 보급품은 먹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부품을 많이 주기 때문에 더 빠르게 더 좋은 무기를 낄 수도 있고. 안녕히 가세요. 또 왔습니다.
Thing's pretty sweet to use, isn't it? You did good. Smacked those highwaymen right in their mouths. Keep the prosperity for good.
예, 이 사람까지 지금 세 명 다 아군으로 바꿨죠?
You and your friends ever need training, you come see me. Take care of yourself.
이제 마을로 이동해서 다른 스토리 미션 진행할게요. 분위기 킬러 완료. 미션이 빠른 이동. 미션 받을게요.
You're the one from the train.
Saw you come in with Carmina.
The way forward isn't complicated, but it's gonna take work.
미션 주세요, 미션.
Whenever I built up settlements back west, I always made sure to bring the right people together to do the job. Because it's specialists that'll take all of this to the next level. Without them, we can't move forward. The specialists you brought back are working out great. I think we can give Prosperity its first big boost. Tell you what, Cap, I'm so proud of you, I'll let you do the honors.
끝인가? 시설 업그레이드.
All that good shit we stole fair and square, and somebody had the audacity to steal it back from us. Now we have to go out and take more shit from you people, only this time we won't be as nice about
Happy you made it.
뭘 업그레이드 하라는 거지?
it.
Carmina speaks very highly of you.
Prosperity.
You've raised a real gem there, Kim. You should be proud.
업그레이드 할 시설 두 개. 일단 무기 업그레이드 했고요.
Oh, you're the captain from the train, huh?
Straight them off.
필요소는 뭐지?
Hey, Mama.
기시체력?
I bet you any meds that Kim's gonna be the first mayor of this place.
업그레이드 할까요?
네, 업그레이드 했고요. 이제 시설 두 개 했으니까 여기도 되겠죠?
Happy you made it. I think I can help out here.
업그레이드, 아, 시설 하나 더 필요하다고. 에탄올 부족해서 하나 더 못하지 않나? 폭발물 연구소 안 쓰고요. 치유의 정원,
I didn't survive a nuclear fucking winter and rebuild my entire fucking life just to hand it over to some asshole in a fucking mask.
급도구는 체력재생 오, 급도구의 효율, 아, 도구 효율이구나 이게. 지도 제작소,
Sorry about all your friends dying in the train.
덕트테이프 부품, 지도 제작소. 지금 부족한데 에탄올이? 훈련소. 에탄올이 부족한데요? 큰일 났네. 에탄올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구나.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업그레이드 할까요?
Saw you come in with Carmina.
어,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내가 에탄올이 없다? 이거는? 탐험, 어, 빠른 이동 잠금 해제. 아니, 에탄올이 없는데? 마을에 에탄올이 하나쯤은 숨겨져 있지 않을까요? 큰일 났네. 에탄올이 없는데요? 기강화를 괜히 한 것 같은데 아까?
Honestly didn't think Carmina would come back, let alone with help.
이거 에탄올 구하러 가야 될 것 같다. 에탄올을 구하러 갈게요. 일단 여기 한번 털고.